제일 잘 만든다. 강시사.
예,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그리고 1차 세곤분이지만 편찬하시냐고 정말 노고가 많으셨습니다. 저는 맨날 관선 민선 포함해서 우리가 시가 승격된 지 올해가 70주년, 이제 71주년이 됐습니다. 이렇게 높이 보지 않고 거의 맘먹게 <laughs> 보거나 이런 분들이라서 그런 문화를 좀 잘 지키고 이어가게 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헌화 원부도 넣고 또 뭐 좀 그것을 좀 관광 상품화도 좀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고 뭐 이렇습니다. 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가치를 저희가 느끼는 만큼 또 그 크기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서 좀 애로는 있지만 대부분 잘 몰라도 시사를 만든다고 하면 반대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명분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. 그리고 작다 그래서 허투루 보내지 말고 작은 거라도 좀 많이 담을 수 있으면 많이 담아주셔서 이런저런 자료가 이런 자료도 남아 있었구나라고 후대에 이렇게 감탄할 정도로 지금 말씀드린 것이 진심이고 또 그러한 시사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우리 의원님들께서 잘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시고 잘 아시니까 각 전문 분야에서 또 알고 있는 내용을 좀 상세히 좀 담아서 도움되게끔 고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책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제 도움을 주셨는데요. 사실은 지금 우리가 이제 총 13권을 강릉시사를 편찬한다고 생각을 하면 강원도사가 20
있는 관광자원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는 원천 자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서 나중에 이게 13권이 다 완간이 되면 지금은 이제 이런.
제가 이제 그 부탁하고 싶은 것은 이제 그 이번 시사로 이렇게 끝날 게 아니라 경기도 화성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그 시사를 하고 나서 지금 뭐 행정사, 강릉의 경제사 그렇게 해가지고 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.
네.
보면 이 시사에 그 포함되지 않은 거 그것을 이제 확대해 가지고 책을 연차적으로 쭉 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.
책상에 나와도 되면은 놔주시고, 근데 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분들은 발간 경과 강릉시사 발간 경과.